미군 유지비 증액 반대, 북침 전쟁연습 완전 중단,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흔히 외교의 원칙을 이야기할 때 평등과 호혜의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평등과 호혜, 이 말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맺고 있는 가장 중요한 동맹이라고 이야기하는 한미동맹은 과연 이 평등과 호혜의 원칙에 부합하는가라는 질문을 누군가는 한 번쯤 던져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물론 코로나와 엔번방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것 외에도 우리 국민들이 절대 관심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땅의 미군들 대상으로 계속해서 미군 유지비를 받아가고 있는 미군에 대한 관심입니다. 우리나라가 만들어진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가진 국가가 탄생한 이래로 칠십여 년의 세월 동안 이 땅 한반도에서 미군은 단 한 번도 이 한반도에 대한 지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미군이 어떻게 되어 이 땅에 주둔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한 번쯤은 던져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누구도 이 땅에 미군이 주둔해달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미군은 오로지 자신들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다시 말해 동아시아에서의 자신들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한반도에서 자신들이 주둔할 것을 고집해왔습니다. 그 결과 전 세계에 있는 주한미군, 주한미군이라고 하는 미군의 존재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미군 주둔 국가 가운데 삼 위를 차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위에 있는 국가들 가운데는 전범 국가들이 있지만 우리 아래에 있는 국가들 중에서도 전범 국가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미군이 주둔하는 데는 그 국가가 전범 국가인가 그렇지 않은가와는 상관없이 자신들의 군사적인 이익을, 이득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미군이 이 땅에 주둔하면서 하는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계속해서 전쟁의 위험성을 고조시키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 우리 정부와 그리고 미, 주한미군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연례적인 군사 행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북침 전쟁 연습이 벌어질 때마다 실제로 한반도에서는 전쟁의 긴장이 고조되곤 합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만이 계속해서 연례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가능성이 너무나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전쟁의 위험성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대해서 무감각해져 있을 뿐입니다. 그런 전쟁의 위험성을 계속해서 고조시키는 미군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혈세를 가져가는 것은 단순히 우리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명목의 미군 유지비뿐만 아닙니다. 그동안 미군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개발한 무기들을 우리에게 팔아넘기는 대가로 이십일조 원, 오 년간 이십일조 원이 넘는 금액을 받아 챙겨왔습니다. 그 돈 역시 어디에서 나왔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수입 수 없는가? 그것은 주한미군 주둔하고 있는 미군과 기종의 같은 기계, 결함이 없도록 같은 기계를 써야 한다는 명목으로 미국산 무기를 수입을 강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우월한 시설을 가-, 자랑하고 있다는 평택 미군기지는 어떻습니까? 평택 미군기지를 짓는 데 드는 비용, 짓는 데 드는 비용과 그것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수리 비용까지 모두 다 미군 유지비라는 명목으로 방위비 분담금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한미군이 이 땅에 주둔한다, 주둔한다는 이유로 전쟁의 가능성이 고조되는 것을 참아가며 각종 전쟁 범죄와 환경오염을 참아가며 그것도 모자라 그들이 이 땅에서 주둔하는 비용까지 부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우리가 한 해 동안 부담했던 미군 유지비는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이었습니다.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은 이미 그동안 우리가 부담해왔던 미군 유지비 가운데 역대 최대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협상이 진행 중인 미군 유지비 협상을 통해 그것에 몇십 배가 넘는 육조 원을 요구해왔습니다. 육조 원은 미국, 미국 돈으로 오십억 달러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십억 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이야기하자 우리 정부에서는 도저히 이것만은 참을 수 없어 거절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 트럼프 정부의 행태는 어땠습니까? 그 다음 트럼프 정부의 행보는 주한미군에서, 주한미군 기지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 노동자들의 무급휴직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돈이 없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정말 주한미군이 돈이 한 푼도 없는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뉴스를 통해 여러, 여러 가지 발표된 바, 발표된 바에 따르면 이미 미군은 그동안 우리 정부로부터 받아 챙긴 미군 유지비가 남아돌기 때문에 그 돈만으로 이자놀이를 하고 있는 실정이라는 것이 이미 폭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이자놀이할 돈은 있고 이 땅에서 자신들을 위해 고생하고 있는 한국인 노동자들을 위해 그 정당한 대가를 지불할 급여마저 줄 돈이 없다는 것은 누가 묻겠, 누가 그 말을 믿겠습니까? 그러나 기어이 주한미군은 사월 일일기에 미군 유지비 협상이 타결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급휴직을 선언했고 사천여 명의 한국인 노동자들은 결국 무급휴직 상태에 남게 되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군은 이 땅에서 혈맹이라 이야기하고 한미동맹이 평등한 관계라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또 다시 들어오고 있는 뉴스 중에 하나는 지금 이 사태에 맞이 다시 한번 미군 유지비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나 그것이 이제는 십 퍼센트 증액하는 방향으로 미군이 미군 유지비를 깎아주었기 때문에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굉장한 치적인 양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십 퍼센트도 증액은 증액입니다. 역대 최대 증액 금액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금액은, 우리의 혈세는 또 한 번 미군 유지비를, 미군을 유지하는데 더 많이, 지금보다 더 많이 들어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미 코로나십구로 인해 민생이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게 아니어도 우리는 이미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놈의 겨울은 언제쯤 끝나려는지 봄이 와도 봄이 온 것 같지 않은 그런 시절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엄혹한 시절에 우리에게 미국이라고 하는 소위 자신들이 혈맹이라 주장한, 주장하는 트럼프 정부와 미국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미군 유지비라는 명목으로 또 한번 우리의 혈세를 갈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에 도둑놈이 많아서 우리가 살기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최대 우리의 도둑놈이 많은, 가장 많은 도둑놈은 바로 이 땅에 우리 민족도 아니고 우리 민중도 아닌 이 땅의 전쟁 외에는 불러오는 것이 없는 미국이 이 땅에 주둔하며 자신들의 패권을 유지한다는 명목으로 우리의 혈세를 꼬박꼬박 매년 인상하며 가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 이 땅에 민족과 민중을 위한다면, 이 땅의 평화와 이 우리 민족의 안녕을 원한다면 더 이상 미국이라는 이름의 외세를 이 땅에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미군이 이 땅에 유지되어야 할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있으면서 가져온 것은 만악의 근원일 뿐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혈세를 드러내며 각종 범죄와 오염과 전쟁 위협을 이야기하는 미군의 철거를 이야기하며 그 미군의 철거를 통해 이 땅의 모든 민중들을 위한 환수복지를 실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요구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 우리 민족이듯 민중의 힘으로 반드시 트럼프 정부와 미군의 철거를 이뤄내고야 말 것입니다. 그 길에 결코 굽힘 없이 계속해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투쟁!